손혜원 의원 부동산 투기 논란 이후 목포 근대역사문화공간이 전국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관광객들의 발길이 잦아지자 목포시는 임시 관광 안내소까지 설치했는데요. 김윤 기자가 그 현장 다녀왔습니다.
손혜원 의원의 조카가 포함된 청년 세 명이 운영하는 창성장. 손 의원의 부동산 논란이 제기된 뒤 관광객들이 부쩍 늘었습니다. 삼삼오오 짝을 이룬 관광객들은 창성장 골목과 거리 일대를 돌아다니면서 인적이 드문 원도심에 모처럼 활기가 넘칩니다.
특이할 만한 사항은 없고요. 참 많이 낙후됐다는 느낌이 드네요.
손 의원의 조카가 운영하는 카페에는 응원 쪽지가 여러 장 붙여졌습니다. 또한 이번 사태를 계기로 목포 원도심의 활성화를 바라는 목소리도 많았습니다.
손혜원 의원 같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동네가 좀 이렇게 좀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
전국 각지에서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면서 목포시는 임시 관광 안내소를 마련했습니다.
여기 창성장 위치하고요. 그리고 이제 그 기자회견했던 장소 그런 쪽으로 계속 이렇게 오시면서 궁금해 많이 하시고요. 거기 찾아서 많이 가시는 것 같습니다.
잊혀지고 죽어있던 목포 만호동 일대 원도심이 에스비에스 보도가 촉발시킨 손혜원 부동산 의혹으로 새로운 관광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윤입니다.